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우리는 늘 살면서 바람이 스쳐 지나가도 무심히 지나가 버렸습니다. 바람의 숨결이 너무 고와서 무엇을 말하는지 들리지 않았습니다. 큰 나무를 스치고 가는 바람소리도 그냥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하고 지나쳐 버렸어요. 그런데 지금은 바람소리가 내 귓가에 속삭임으로 들려옵니다. 서로 이야기도 주고받고 마음도 나눌 수 있는 친구도 되어줍니다. 이렇게 시를 쓰면서 마음이 따뜻해짐을 느낍니다. 어떻게 이 나이에 제가 시를 쓰기 시작했는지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 이런 마음이 쭉 이어졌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입니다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바람의 속삭임. 바람이 귓가에 찾아와 간지러운 숨결로 속삭입니다. 오늘 하루도 지나가는데 잡고 싶지 않으세요? 그러면 나 고개를 저으며 그냥 가게 내버려 두어. 내일 또 오잖아. 바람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갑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따뜻한 바람 소리를 들으며 느끼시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